엔비디아라는 회사 입장에서는 반도체하고 제조업 인프라를 동시에 갖춰서 자신들이 그리는 미래, physical AI를 함께 할 수 있는 조건을 갖춘 나라가 한국, 중국밖에 없어요. 근데 미국이 중국을 배제해버렸잖아. 그런 상황에서 이재명 대통령이 이것은 찬스다. 우리가 아시아의 AI 수도가 되겠다 라고 선언하면서 치고 나간 거예요. 그러면서 엔비디아는 물론이고 관련 최고의 자본, 최고의 AI 기업들을 다 불러들이죠. 네. 다 불러들이면서 오픈 AI 샘 알트만부터 시작해가지고 팔란티어, 며칠 어젠가 그저께 그 클로드라고 아세요? AI number 3 정도 되는 앤트로픽이라는 회사에서 만든 건데 거기도 왔더라고요. 전 세계 주요 AI 기업들이 한국 다 옵니다, 지금. 아시아 AI 수도라는 말이 실제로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똑같이 미국이 압박하는데 대중국.
네.
윤석열은 우리를 멸망의 길로 이끌었고 이재명 대통령은 그 이 길을 틀어서 우리 기회로 만들어낸 겁니다. 박수. 이제 박정희의 경부고속도로처럼 김대중의 정부고속도로처럼 앞으로 길이 거론될 겁니다. 이건 이재명 대통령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대통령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